자, 이 그림의 제목은 여자는 이래서 안 돼. 이 여자가 막 부글부글 막 이렇게 하죠. 이게 여자는 이래서 안 돼! 이렇게 소리 지르는 가해자인과 동시에 피해자예요. 자기 자신한테 하는 소리기도 해요. 뭘 못했을 때 열등이 아픔이 올라온 거야. 여자라서 못하는 열등이 아픔이 올라오니까 이래서 안 된다고. 직장 다닐 때 많이 듣던 말이죠. 제가 제일 화났던 <laughs> 말 중에 하나, 남자 선배가 여자들은 이래서 안 돼 이럴 때 이 표정이었어요. 이렇게 막 이렇게. 하지만 속으로 이렇게 화나는 이유를 알고 있어. 내가 여자라 아무것도 못한 열등이라는 거. 그래서 자기 자신한테 내는 화이자 상대에게, 남자나 다른 상대방에게 들을 때 자기 여자 열등이의 아픔을 느낄 때 보이는 반응이에요. 그래서 알고 보면 이 그림의 제목이 여자는 이래서 안 되지만 부제로 여자 열등이의 아픔. 여자 열등이의 아픔이에요. 그 아픔을 느낄 때 이렇게 그 아픔으로 제대로 못 들어가고 화가 나고 분노하는 여자 열등의 아픔을 그려봤어요. 여자는 이래서 안 되었습니다.